그대 가슴에 시가 되어 마해성. 강가에서 가위 눌린 천년 세월 먼 바다로 뛰어볼까. 뚝길 따라 강가로 치돌아보면 미풍마저 버거운 갈대의 탄식 아래 철 잃은 들국화는 살살이 물바람에 꽃잎만 휘날리네. 차오르는 회한 담아 강물 위로 하늘로 수많은 조약돌 내던져봐도 돌아서면 그 자리엔 물발화로 번지는 애틋한 추억 가슴 가득 피어오르네. 이별의 시간, 단풍잎 활활 타오르던 10월 중순, 마지막 계절일 거라고 누군가 속삭였습니다. 유년의 추억처럼 아득히 살았는데 맑은 하늘 벼락 같은 말씀, 문득 내 곁에도 멀리의 고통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살아온 세월만큼 굳어진 바위돌의 감정은 주변의 삶은 다 접어두고 혼자서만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젠 떠날 채비를 해야 한다고, 아니 보낼 준비를 해야 한다고. 안타까운 그 한마디 예리한 석정되어 단단한 피부를 부수고 심장까지 구멍을 냈습니다. 핏물 같은 어휘들 어떻게 하면 봇물처럼 터지는 거 막을 수 있습니까? 아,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그대 가슴에 시가 되어 꺼져가는 병상에서 고통으로 눈물 짓는 이, 굳게 닫힌 철문 부여잡고 절망의 하늘 쳐다보는 이, 출구 잃은 지하도에 앉아 깊은 한숨만 몰아쉬는 이, 내일로 향한 시험의 늪에서 회한으로 몸부림치는 이, 그대 언 가슴에 시가 되어 사랑이 되어 천년이 오고 있다. 안경 닦기. 아침마다 안경을 닦습니다. 잠에서 깰 때면 밝은 하루 기대하며 부드러운 수건으로 기도하는 양 구석구석 입김을 불어넣어 얼룩자국 숨은 먼지 닦고 털어냅니다. 긁힌 점으로 흠집만 보이고 작은 얼룩으로 오류만 보는 근시안의 렌즈가 아닌 구도자의 겨울이도록 닦습니다. 허연 맨살이 드러나도 아직 시야가 아슴한 건 부족한 정성 탓만 아니라 정갈한 천 거듭 골라도 더 이상 닦을 수 없는 마음속 안경 때문입니다. 이제 안경은 비갯날 햇살 같은 해안으로 늘 일치된 초점만 이루도록 입김 아닌 가슴으로 닦는 연습을 하렵니다.
새해에는 미풍에도 출렁대는 빗살 하나 어둠을 부수고 새벽을 밝히듯 저 높은 곳으로 소리 없이 사위어가는 촛불로 피어나리라. 비바람에 젖어도 사철 고운 꽃 피우며 안으로 다져가는 바위 마냥 단단한 삶을 배우리라. 철 잃은 돌풍에 못다 핀 꽃, 눈송이로 휘날려도 도도한 강물로 흘러 흘러가리라. 날마다 태어나는 태양을 보며 가슴 안에 해맑은 종, 돌아선 발길마다 메아리를 수놓아 두터운 정이 다시금 샘솟게 하리라. 새해 아침 소망의 인사가 열려진 마음속에 365날 늘 싱그럽게 여울지도록. 종이학 접기. 1000개의 학을 접으면 아이는 소원이 이루어진단다. 재빠른 손놀림에 구겨지고 펴지고 날개가 돋고 목이 솟는다. 구겨진 삶을 저렇게 살릴 수는 없을까? 아빠한테만 말할게. 내 꿈은 예쁜 피아노야. 깊은 번뇌의 갈림길에서 한 마리 학의 뒷꼬리를 힘차게 잡아당겼다. 아이가 놀라 소리 지른다. 우리 꿈 이루어지라고 저 푸른 하늘로 날려보낼게. 생기가 돌며 푸득거리는 날개. 아이는 유리구슬처럼 웃으며 손뼉을 친다. 새 천년에는 주여, 새 천년에는 우리 모두 드높은 산이 되게 하소서. 새날의 청정 햇살 맨 처음 가슴에 안고 바위 틈새 휘둘린 꽃나무 앙상한 가지 움츠린 산새마다 내리사랑 뿌려주는 믿음으로 충만한 산이게 하소서. 새 천년에는 우리 모두 널따란 들이 되게 하소서. 비바람 휘몰아도 꺾이지 않는 늘 푸른 초목되어 풀벌레 젖먹이 동물의 배고픈 간구 따뜻하게 품어주는 풍요로움 넘치는 들이게 하소서. 새 천년에는 우리 모두 깊은 바다이게 하소서. 고단한 일과 지친 태양 어루며 폭풍이 흔들어도 한결같은 모습으로 여린 물고기 작은 해초 다독이며 내일을 꿈꾸는 바다이게 하소서. 주여, 새천년에는 산과 들, 바다, 우리 모두 당신의 거룩한 손길과 함께하는 따사로운 사랑의 천년이게 하소서. 가을산 속에서 자지러진 시냇물 계곡 깊이 가라앉고 청운사 종소리 산비탈에 서릴 때 산자락 스며든 계절 한결 무르익는다. 빛나던 푸른 열기 원색 문진으로 드리운 산향기 짙은 땅.
뭉클한 감상 뒤로 들어서면 어디선가 쓰르라미 울음소리 마음을 뒤흔든다. 얼비치는 석양에 불탄 세월 되짚어 본들 가슴 어린 신화 새로 태어날 건가. 스산한 숯불소리 털어내며 죽어도 지지 않는 큰 나무 찾아 가쁜 걸음 다지는데 저만치 휘뚜란 고목 사이 아기 다람쥐 도토리 하나를 입에 물고 빠꼼히 쳐다본다. 그대 가슴에 시가 되어.